신라젠, 몸속에 암세포만 골라서 죽이는 신약을 개발했다. 이렇게 알려진 기업이죠. 코스닥에 상장을 했고요. 한때 시가총액 이 위까지 갔었던 바이오 대장주였습니다. 그러던 신라젠에 대해서 그제 상장 폐지 결정이 났습니다. 십칠만 명이 넘는 소액주주들의 주식이 휴지 조각이 되는 건데 피해액은 자그마치 일조 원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식 투자는 개인의 선택이고 개인 문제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지만 이건 상장도 되기 전에 회사 문제로 인해서 주식 거래 정지가 되는 거라서 투자자들은 할 말이 많다고 합니다. 자, 투자자들의 이 얘기를 직접 들어보죠. 익명으로 연결합니다. 아, 선생님 나와 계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상장 폐지 이 뉴스를 딱 듣고는 어떠셨어요?
지금 그 소식을 듣고 뭐 솔직히 뭐 개인 투자는 멘탈이 나갔죠, 지금. 저희 주주들은 뭐 여태까지 지금 거래 정지 기간 동안 기대했던 게 지금 거래 재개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무 어이도 없고 화도 나고 뭐 이 부분에서는 뭐 저도 할 말이 많, 많습니다.
네. 음. 아, 그래요. 아니, 그 심사위원회에서 상장 폐지 결정한 이유를 좀 살펴보니까요.
네.
천억이 넘는 자본을 조달했음에도 회사가 회생 기미가 안 보인다. 이런 이유더라고요.
그쵸, 이제 뭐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일 년간 개선 기간을 부여받으면서 거래소에서 이제 요구한 조건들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뭐 경영진 최대주주 변경, 지분 십오 퍼센트 이상, 오백억 이상의 뭐 자금 확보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다고 얘기를 들었고요.
예. 음.
뭐 그래서 이제 엠투엔이라는 회사에서 뭐 천억이라는 자금이 들어왔고 최대주주 변경도 다 됐고 지분도 이제 이십 퍼센트 이상이 들어왔어요.
네. 네.
그런데도 지금 거래소는 또 상장 폐지라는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지금 개인 주주는 지금 이해도 할, 이해할 수도 없고 화가 많이 난 상태예요, 지금.
음.
네.
신라젠에도 화나고 이 거래소에서도 화나고 심사위에도 화나고 다 화가 나, 화가 나시는 거군요.
그렇죠.
실례지만 선생님 투자한 금액이 어느 정도나 될까요?
음, 제가 뭐 이십 대부터 직장 생활하면서 지금 개인 사업까지 하고 있는데 거의 한 이십 년간 이제 뭐 모은 돈이죠.
예.
뭐 적금이고 펀드고 뭐 모든 거 다 깨서 이제 뭐 미래에 이제 뭐 노후 자금이나 뭐 아이 교육비나 이런 걸 좀 더 만들기 위해서 한 칠억 정도 저는 솔직히 뭐 몰빵을 했습니다. 저는 이 회사에.
아, 이십 년 동안 그 열심히 번 돈 다 투자하신 거예요? 칠억 원을?
전부 다 투자했죠. 예.
아이고, 그럼 지금 혹시 가족들이 아, 알고 있나요, 이 사실을?
아니요, 이제 뭐 얘기는 못 하죠. 저도 지금 가족들한테 얘기는 못 하는 상태고, 뭐 어디 가서 하소연할 수도 없는 상태죠, 지금.
어.
뭐 기사에도 많이 났지만 뭐 가정 불화도 많고 부부싸움도 많고 이혼하신 분들도 계시고 뭐 심지어 뭐 자살까지 하신 분들도 계시다고 들었거든요.
어.
근데 뭐 이런 걸 지금 뭐 제가 밝힐 수가 없는 상황이고 저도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혼자서 감수하고 가고 있습니다.
어. 어. 아니, 그, 이제 들으시는 분들이, 아니, 그걸 어쩌다가 그 회사에 그렇게 많은 돈을 투자하게 되셨어요.
네.
전 재산을 투자하게 되셨나. 좀 잘 알아보시지 그랬냐. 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거든요.
네네네.
예. 뭘, 뭘 보고 그렇게 투자를 하셨을까요?
음, 이천십육 년 뭐 이제 십이월에 신라젠이 이제 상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기술 특례 상장 기업으로 상장을 시켰어요. 그때 거의 뭐 최고 등급이죠.
음.
에이에이 등급을 주면서 상장을 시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네.
아. 그걸, 그걸 믿으셨군요. 에이에이 등급까지 주는 기술 특례 기업이라고 하는데 그럼 얼마나 믿을 만한가?
네. 최고죠. 그때는 뭐 거래소의 전문 기관들도 최고의 평가를 내렸고, 이 회사는 미래에 대해서 아주 뭐 임상이나 신약 이런 이제 미래성 뭐 기업의 기술력 이런 걸 다 인정해줬기 때문에 저도 이 회사를 믿고 거래소를 믿고 투자를 하게 된 거죠.
음. 네. 네. 뭐, 그러니까 묻지마 투자라기보다는 미-, 미래 가치를 보고 나름대로는 투자를 하신 거네요.
네.
지금 게시판을 제가 들여다보고 있는데 여러분들께도 유튜브와 레인보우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 그 주주들 게시판에 아, 울적하다, 죽고 싶다, 아, 뭐, 뭐 거기 또 비아냥거리는 분도 계시네요. 꼴 좋다 뭐 이런 분도 계시고 정말 죽고 싶다 뭐 이런 글들이 많아요.
네. 네네네.
아, 그러니까 이, 이, 이 정리를 좀 해, 해보죠. 신라젠이 거래 정지가 되기까지 과정을 정리를 해보면 상장 시기가 이천십육 년 십이월이었고 거래 정지 시점은 이천이십 년 오월.
음. 네네네. 네. 네.
근데 지금 거래 정지 이유는 이천십육 년 상장되기 전에 경영진 문제인 거죠.
네, 맞습니다.
바로 그 부분에 가장 지금 주주들은 화를 내고 계시는 거예요.
제일 화가 나고 억울한 부분이죠, 그게. 상장은 이제 저희가 정지를 먹은 이유는 이제 뭐 전 경영진들의 횡령 배임 사건이고, 이게 검찰의 기소도 있었고, 거래소에서 이제 정지를 시킨, 처음에 정지를 시킨 이유가 신규 투자자들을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거래 정지를 시켰는데, 여기서 제일 큰 문제는 경영진의 횡령 배임은 상장 전에 일어났잖아요.
네. 예, 이천십육 년 전에.
근데 상장 전에 일어난 일을 개인 투자자, 지금 개인 투자자 십칠만 명이 돼요. 가족까지 합치면 뭐 오륙십만 명이 되겠죠.
네.
근데 그런 분들이 지금 이 상장 전에 일어났을 때는 알 수도 없는 일이고, 그리고 거래소, 한국 거래소 자체에서 에이에이라는 등급을 주면서 상장을 시켜놓고 그러면 개인 투자자는 그걸 믿고 투자를 하는데 상장 폐지시킨다.
음. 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철저히 조사해서 상장을 못하게 했어야지.
지금 네.
주주들이야 주식거래소가 상장시켜주고 AA 등급 줬으니까 그거 믿고 투자한 거 아니냐 그 말씀이세요.
그렇죠. 맞죠. 신라젠 주식의 뭐 구십 퍼센트가 지금 개인 투자자예요. 지금 뭐 일 위, 일 위라고 보시면 돼요.
음.
개인 투자자님 코스닥에서.
아, 코스닥에서 개인 투자자가 제일 많은 기업이 여기예요?
그죠. 지금 한 십칠만 명 정도가 되고요. 거의 뭐 주식수의 구십 퍼센트가 개인 투자자예요.
아.
지금 전체 주식수의.
근데 이제 회생 가치가 없는 회사라면은 이게 무조건 또 상장을 그냥 유지시키기도 어려울 텐데 회생 가치는 이 정도면 있다고 보세요?
근데 지금 아시다시피 엠투엔이라는 회사가 신라젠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획득하면서 천억이라는 자금이까지 들어왔어요.
예. 음.
그리고 파이프라인도 계속 확대를 하고 있고 임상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지금 회사도 그렇고 주주도 그렇고 모든 게 다 묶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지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어, 횡령 배임이 있는 회사를 그걸 모르고 상장시킨 주식거래소의 책임일 거고, 그다음에는 주-, 어, 어쨌든 이제 회생을 위해서 지금 뭐 애쓰고 있는데 이걸 그냥 상장 폐지시켜버리면 이 많은 주주들은 어떻게 하느냐, 예, 그 부분에 대한 호소신 거예요.
네. 네. 네.
일단은 지금 이제 법원으로 따지자면 일 심 결정 난 거고 이 심이 남아 있는 거죠.
남아있죠. 네.
예, 예. 그걸 우리 기다려보기로 하고요. 지금 뭐 다른 주주님들 뭐, 무슨 얘기들 하세요?
네. 뭐 정말 힘들어서 그때 일월 십팔일 날 결정 나고 뭐 저도 많은 전화를 받았는데 주주분들 많은 눈물을 흘리시죠.
예, 예.
견딜 수가 없으니까 잠도 다 못 주무시고 뭐 밤도 새신 분도 많이 계시고 그러니까 그런 분들 저도 저도 제 입장도 저도 혼자 있으면 정말 힘들고 견딜 수가 없는데 뭐 그런 분들하고 또 같이 통화하고 얘기하다 보면 또 마음도 아프고 좀 억울한 거죠, 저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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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이십 개월이잖아요, 정지 기간이.
음. 맞아요.
그 지금 신라젠은 주주들이 뭐 전 재산을 몰빵, 몰빵이죠. 그냥 한마디로 몰빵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올인하신 분들이.
음.
근데 그런 분들 지금 삶이 거의 피폐해진 거죠. 지금 뭐 열심히 사시던 분들도 지금 힘들어서 뭐 정말 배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알, 알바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되게 많아요.
음. 음.
주주분들 얘기 들어보시면 나이대들이 좀 사십 대 이상 분들이 되게 많, 많으세요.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네. 음.
그분들은 이제 뭐 노후자금 그리고 여태까지 하면서 퇴직금 뭐 이런, 이런 자금들이 전부 다 들어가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 예. 아.
큰 돈들이 많이 들어가셨고, 예, 그분들은 지금 뭐 이제 앞으로 사는 게 문제인 거죠, 지금. 오래 투자하신 분들은 저도 오 년 가까이 투자를 했지만 지금 오래 투자하신 분들은 지금 평단 자체도 높아.
음.
이 신라젠 회사가 십오만 원이라는 주가까지 갔던 회사고, 뭐 평단들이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이상 분들 되게 많, 많거든요.
네, 네. 그래.
근데 지금 거래 정지된 주가는 만 이천백 원이거든요. 저희가 거래 정지, 거래 재개를 시켜도 팔 수가 없는 금액이에요, 주주들은.
아이고. 그러네요. 십오만 원에 샀는데 지금 만 원이면은 만약 이심에서도 상장 폐지 결정이 확정되면 그때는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그러면, 네. 이때도 만약에 안 좋은 결과가 나오면 저희는 이 책임이 한국거래소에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는 뭐 한국거래소 이제 뭐 손병두 이사장 형사 고발 계획도 있고, 그리고 네, 만약에 안 좋은 결과 나오면 저희는 한국거래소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가 뭐 십칠만 명이 들어갈 거예요, 저희는.
아. 음. 아. 어.
네, 그 금액은 어마어마할 거고.
예, 한국 주식거래소 이사장을 고소하고 거기를 상대로 피해액 손해배상 소송에 들어가겠다.
그리고 네, 네,
그런 대응책까지 지금 가지고 계시군요.
네, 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신라젠 피해 소액주주 한 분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봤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일이일이, 우물정 일이일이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